매번 곧고 정확한 라인을 얻을 수 있는 완벽한 도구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작업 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세 가지 강력한 그린 레이저 레벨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각각 고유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레이저 레벨이 최고로 선정될지 끝까지 지켜보고 확인해 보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번호 3 HUEPAR 그린 레이저 레벨. HUEPAR 그린 또는 레드 레이저 레벨은 전문가와 DIY 작업 모두에 적합한 다용도 라인 레이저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2라인 projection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넓은 범위와 110도의 광각을 제공합니다. 그린 레이저는 510나노미터 파장에서 작동하며 레드 레이저는 635나노미터 파장을 사용합니다. 레이저 레벨은 10m에서 3mm의 정밀도를 가지며 미세한 표면 각도를 보정하는 자동 수평 조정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A 배터리로 작동하며 클래스 2 레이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고 IP54 등급을 갖추어 거친 작업 현장이나 장시간 야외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마이너스 10°C에서 50°C까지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으며 마이너스 20°C에서 70°C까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맞춤 제작이 가능하며 중국에서 제조되어 전문가와 취미 사용자 모두에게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 번호 2 HGLINE 그린 레이저 레벨. HGLINE 16라인 4D 그린 레이저 레벨은 고정밀 수평 및 정렬 작업을 위해 설계된 전문가용 도구입니다. 이 장치는 4D 구성으로 16개의 고가시성 그린 레이저 라인을 방출하여 360도 수평 및 수직 coverage를 제공합니다. 7m에서 1mm의 측정 정확도를 갖추어 타일, 캐비닛, 프레임 및 기타 정밀한 건설 작업에 이상적입니다. 자동 자기 수평 시스템은 완벽하게 직선 라인을 보장하여 시간 절약과 인적 오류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은 컴팩트하고 인체공학적인 바디, 내구성 있는 구조, 다용도 mounting bracket을 포함합니다. 블루투스 리모컨과 모바일 앱 제어의 이중 제어 모드를 통해 원격 조정이 가능합니다. 본 장치는 두 개의 고용량 6000mAh 리튬이온 배터리로 구동되며 IP54 등급의 방진 및 방수 성능을 갖추어 실내외 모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기본 키트에는 레이저 레벨 본체, 리모컨, 벽 mounting bracket, 리프팅 플랫폼, 미니 삼각대 어댑터, 회전 베이스, 충전식 배터리 및 충전기가 포함됩니다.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
번호 1 XMSJ 그린 레이저 레벨 프로페셔널 그린 레이저 레벨 360 셀프 leveling 도구는 전문가와 DIY 애호가를 위해 설계된 고정밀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16라인 레이아웃을 제공하여 타일 시공, 목공, 전기 작업, 석고보드 설치 등 다양한 작업에서 전체 공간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자동 수평 기능은 수동 조정과 인적 오류를 제거하여 정확한 라인을 보장합니다. 그린 레이저 기술을 탑재하여 520나노미터 파장의 강력한 빔을 방출하므로 실내외 사용에 적합합니다. 이 도구는 360도 수평 및 수직 라인을 포함하여 모든 면에서 최적의 정밀도와 정렬을 제공합니다. 정밀도는 7m에서 1mm로 사용자에게 높은 신뢰성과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스마트 기기와 호환되어 블루투스 또는 전용 앱을 통해 원격 제어 및 조정이 가능합니다. 중국에서 제작된 이 제품은 엄격한 품질 및 안전 기준을 준수하며 환경 친화적입니다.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의 최신 제품 리뷰 영상을 받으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